안녕하십니까, 말더듬입니다. 열두 시가 넘었는데 사실 제가 이 시간에 강남에 온 이유는 마을버스를 타고 이십사 시간 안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보기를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게 노선을 잘 짜고 뭐 제가 잘한다고 잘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운도 따라줘야 되고 뭐 실패할 수도 있는 거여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마을버스만 타고 부산 가기 같이 가시죠. 안녕하세요. 지금 한 시 삼십 분 좀 안 안 됐으니까 세 시간 밖에 있어야 되거든요. 세 시간 동안 뭐 하지? 여기 평택에서 버스 첫차 이 시간까지 두 시간 남았습니다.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여기 무인 카페에서 좀 쉬다가 버스 타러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다섯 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슬슬 해가 뜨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지금 영업하나요? 어, 네. 시간이 이십 분밖에 없어요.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전 결제는 미리 할게요.
밥을 먹고 나오니까 또 그새 밝아져 있네요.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안성버스 종합터미널.
하차입니다.
정확히 딱 일곱 시에 다행히 시간 맞춰서 들어오네요.
환승입니다.
이거 좀 드실래요? 이거 좀 드시면서 비슷하고 되긴데. 네. 아, 여기 막 산길 꼬불꼬불한 데를 막 차가 달리니까 진짜 토할 것 같고 멀미나서 죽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지금 충북 진천이고 서울을 출발한 지 일곱 시간 만에 충북에 도착했습니다. 아, 충북이 원래 이렇게 먼 곳이었나. 그래도 수도권을 벗어나니까 마을버스 타고 그래도 멀리 왔다는 게 조금 실감은 나서 기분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천에서 오늘 부산까지 마을버스만 타고 가보려고.
둘, 셋, 다섯.
아, 오, 많이 되게 많은 양이셨네요.
막내가 지금 마흔하나요.
아, 여기는 신기하게 환승 뜨는 게 없네요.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환승입니다.
버스 오긴 하겠죠? 정류장도 여기 정류장도 뭐냐 여기 정류장도 정류 정류장도 따로 없고. 아, 그리고 이게 뭐야, 농어촌 버스는 <clears throat> 이 농어촌 버스는 그 배차가 안 나와가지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보은?
어디야? 어, 야, 빨리 가는데 생각보다?
아, 너무
야, 네가 더 빨리 도착하겠어, 상순아.
개소리 하지 말고. 밤 열두 시에 나와서 열 시간 동안 가고 있는데 친구들은 비행기 타고 가거든요. 와, 버스도 오긴 오네요. 신기하게. 뭐, 자기들만 약속이 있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실 지금 막 배가 고프진 않은데 그 막 멀미하고 이래갖고 빈속에는 멀미를 더 심하게 해갖고 좀 배를 채워야 될 것 같아갖고 새우버거에 케첩 넣어 먹으면은 진짜 맛있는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영동역 가는 거예요? 네.
전화기 이상 없는데?
사십 분에 출발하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또 일 분 남겨놓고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있으면서
감사합니다.
앞전에서 진작에 실패했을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목이 다 잠겨갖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의 잠을 어제 아침 열 시부터 못 자고 있어갖고 지금 중간에 자가지고 어디서 어, 어디서 어디서 내렸는지 확인을 못 해갖고 아 정신없어. 같이 아까 부산 가는 사람들 내리, 내, 내리길래 같이 따라 내리긴 했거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이 다음 노선에서 하루에 한 대 있는 버스가 있거든요. 딱 일곱 시에 그 버스를 못 타면 또 실패하는 거여가지고, 근데 그걸 타려면은 진짜 마지노선이 다섯 시 오십 분에 버스 타야 되는데 지금 차가 너무 막히고 있어갖고. 안녕하세요.
환승합니다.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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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Run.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아, 성공했다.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 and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이게, 이게 최고 고난이었는데 그래도 이것만 타, 이것만 타면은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성공했다고 봐도 됩니다. 솔직히 저 못할 줄 알고 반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제 서서히 해도 저물어가고 제 도전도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네요. 해가 이제 다 졌네요. 아, 아 진짜 진짜 이쁘다. 경주시장 가요?
감사합니다. 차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어떤가요?
사백이 번.
맞죠? 근데 이거 타도 간당간당할 것 같긴 한데. 아, 간당간당하네. 얼마나 걸려요? 가는데 그 공영차 거지? 한 시간 반이요? 이거 한 시간 반 걸린다는데 가는데?
네, 오래 걸려가 저거는 오래 걸린 오래 걸려가지고.
아, 막차 끊기지 어차피 저 타면은.
네, 저거 타면 오, 앞.
지금 그나마 가능성 있는 게 이 사백십이 번 탄 다음에 공영차 차고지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마지막 버스 타고 가는 건데 그 천백사십칠 번 막차가 열 시 십오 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아홉 시 사십일 분이어서 이게 들어오면은 오십 분이 넘어가고 가는데 삼십 분 걸리니까 도착하면은 열 시 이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오 분 정도 지금 넘어가 버려서 기적적으로 버스를 출발하신다고 하시거든요.
감사합니다. 하차.
이제 버스 하나 남았습니다.
도 도착 예정입니다.
마지막 버스, 마지막 버스.
환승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마지막 버스에 탑승을 했습니다. 드디어 마을버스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십사 시간 안에 오기 성공했습니다. 중간에 또 아, 실패할 뻔도 하고 또 아슬아슬한 것도 몇 번, 몇 개, 몇 개 있었고 포기할까라고 생각도 했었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끝까지 참고 열심히 하니까 성공을 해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 하... 제가 원래 평, 평소에도 약간 무모한 행동을 많이 하는데 그런 무모한 행동을 하고 말한 것 중에 사실 끝까지 제대로 뭐냐 지켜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상상했던 것을 이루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앞으로 무슨 일을 해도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뭔가 자신감을 진짜 얻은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시고 응원, 응원해주신 분들께 감사, 감사드리고 그러면 전 이제 이만 여기까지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I will. Can I one more smoke? And I go.
Okay, okay.
Yes. Your trip here?
No, same.
It's a twenty-three hour.
어.
Uh, because I'm not a train and a long bus, just, just small bus.
아, Okay.
Yeah.
Are you Stalin? Stalin?
Stalin?
Uh, no, not Stalin.
<laughs> No, no.
Uh, are you stu- are you student?
<laughs> Yeah, yes, yes. I'm college. Thank you.
Thank you.
Have a, have a good day.
Good day. Have a nice day.
Bye.
Bye bye.
Bye. 찜질방은 이제 대학교 때 이후로 없을 줄 알았는데.
Coming.
Coming.
결국 왔네.
고생했다.
풀릴 테니까요. 하나 보여주면서 둘, 네, 셋.
오케이 눌러요?
그럴 리 없습니다.